안녕하세요. 도종환입니다. 이번에 제가 5년 만에 10번째 시집 세시에서 다섯시 사이라는 시집을 냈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읽어주시고 또 가까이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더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읽고 나서 시가 괜찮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권해주시고 함께 문학과 함께 아름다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주시면 더더욱 고맙겠습니다. 시집 제목이 세시에서 다섯시 사이예요. 내 인생의 시간, 지금 내가 서 있는 내 삶의 시간을 하루의 시간으로 바꾸면은 몇 시쯤에 와 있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가장 뜨겁고 치열했던 12시 전후한 시간은 지난 것 같아요. 오후 3시를 지나서 한 5시 언저리에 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인생의 여름을 사는 분은 8시 넘어도 환하겠지만 겨울을 사는 분은 6시 좀 지나면 어두워지죠. 저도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의기소침해지지 말고 아직도 많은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하자. 그리고 어둠이 오기 전에 아름다운 노을이 서쪽 하늘 가득 찬란하게 펼쳐지는 그런 황홀한 시간도 기다리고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자. 그래서 이 시간을 순간순간 충실하고 감사하게 살아가자. 그런 생각을 담았고요. 만약에 우주의 계절이 가을을 지나가고 있는데 북극의 빙하가 녹고 또 천재지변이 찾아오고 이래서 우리에게 어두워지는 시간이 빨리 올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그런 시간이 온다 하더라도 내가 지난 12시에서 1시 사이를 참 뜨겁고 치열하게 살았다는 것을 우주와 대지가 기억하고 있어서, 아이들과 제비꽃과 다람쥐가 기억하고 있어서 내 편이 되어줄 거다. 내 편이 되어주면서 증거해 줄 것이다. 이렇게 믿고 살자. 그런 생각을 이 시에 담았습니다.
지난번 시집이 해인으로 가는 길이라는 시집이에요. 제가 9년 전에 몸이 좀 안 좋아서 산방에 들어가서 지내면서 내가 서 있는 내 삶의 위치가 불교 용어로 이야기하면 아주 고요한 상태인 해인을 향해 가는 그런 과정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고요하고 평화로워진 그 산속에서의 내 생활을 주로 노래한 시가 많았다면, 이번은 우리 주위에 이렇게 살기가 점점 힘들어지는 이런 현실, 또 자연의 재해뿐만 아니라 무슨 지진이라든가 뭐 이런 재해뿐만 아니라 또 원전의 폭발과 같은 그런 어떤 대형 사고들이 동시에 막 폭발하듯이 일어나는 이런 우리 삶의 문제들을 한번 같이 직시하면서 함께 고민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아름다운 것들을 세세하게 바라보는 눈을 잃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자는 그런 이야기들을 이 시집에 좀 담았습니다. 하도 비가 많이 와서요. 그리고 뭐 지난달 7월 한 달 내내 25일 비가 왔으니까요. 이제 장마가 시작됐다 끝났다가 아니고 우기가 찾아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비가 많이 왔어요. 지붕에서 비가 새고 뭐 그릇이라는 것을 다 꺼내다 받쳐놓고 뭐 또 비가 그치면 지붕으로 올라가서 다시 방수액을 칠하고 또 배수로를 파고 또 그렇게 해도 집안에 습기가 계속 차고 뭐 곰팡이가 슬고 이렇게 힘들게 우기와 싸우면서 산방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어느 신문에 토요일마다 한 면씩 연재했던 글이 있어요. 한 편의 시가 내 어떤 삶 속에서 나왔는가를 이렇게 글로 쓴 거였는데요. 그거를 연재를 마치고 요즘에 다시 퇴고하면서 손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9월 달에 나의 삶과 나의 시, 삶 속에서 시가 우러났고 그 시가 내 삶을 이렇게 갖고 오면서 이렇게 살아왔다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산문집을 9월에 다시 펴낼 생각입니다. 세시에서 다섯시 사이.
산벚나무 잎 한쪽이 고추 잠자리보다 더 빨갛게 물들고 있다. 지금 우주의 계절은 가을을 지나가고 있고 내 인생의 시간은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에 와 있다. 내 생의 12시에서 1시 사이는 치열하였으나 그 뒤편은 벌레 먹은 자국이 많았다. 이미 나는 중심의 시간에서 멀어져 있지만 어두워지기 전까지 아직 몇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이 고맙고 해가 다 저물기 전 구름을 물들이는 찬란한 노을과 황홀을 한 번은 허락하시리라는 생각만으로도 기쁘다. 머지않아 겨울이 올 것이다. 그때는 지구 북쪽 끝의 얼음이 녹아 가까운 바닷가 마을까지 얼음 조각을 흘려보내는 날이 오리라 한다. 그때도 숲은 내 저문 육신과 그림자를 내치지 않을 것을 믿는다. 지난 봄과 여름 내가 굴참나무와 다람쥐와 아이들과 제비꽃을 얼마나 좋아하였는지, 그것들을 지키기 위해 보낸 시간이 얼마나 험했는지 꽃과 나무들이 알고 있으므로 대지가 고요한 손을 들어 증거해 줄 것이다. 아직도 내게는 몇 시간이 남아있다. 지금은 3시에서 5시 사이.